안녕하십니까. 저는 쾌속정의 임병준입니다. 4월 27일 수요일 구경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코스를 잘 타는 배혜민이 마침 편성도 만만하죠. 1코스에서는 10에 9, 11번 중에 8번 우승, 그리고 2번의 2착을 기록할 정도로 11번 중에 딱 한 번 빠지고 모두 최근 2년간 입상에 성공한 배혜민입니다. 그만큼 1코스에 대한 집중력이 좋고 모터 기력도 받쳐준다라고 평가가 되는 만큼 일단 추리 중심에 놓고 남은 한 자리를 찾아야겠는데요. 아무래도 경기력이 안정적인 이주영과 반혜진이 이제 좀 있으면 여왕전도 하기 때문에 이제 출전권 얻기 위해서 점수를 좀 더 바짝 끌어올리려고 집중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더구나 이주영 같은 경우에는 76번 모터를 다시 만났습니다. 최근에 4월 초에 타서 3착 그리고 2착 2번을 했던 그런 결과를 얻어냈고 지금 현재 5연속 입상까지 기록할 정도로 이주영의 경기 감각이 부상 이후에 빠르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추세인데, 자, 위치도 좋죠. 딱 빠지고 찌르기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1, 2 이주영만 제대로 받아먹는다고 한다면 1, 2 그리고 받아먹지 못할 경우에는 차선책으로는 5번 반혜진의 가능성을 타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 추리고 순위권의 변수를 노려본다라고 한다면 어차피 2번도 찌르기형, 5번도 찌르기형이죠. 더욱이나 5번 반혜진 같은 경우에는 입상권 공략 좀 올려놓기에 요즘에는 좀 많이 불안한 모습을 많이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뭐 최근에 뭐 2착, 3착을 갖다 댔지만 그 전에는 굉장히 뭐 선회가 불안하다라고 평가됐기 때문에 자, 1, 2를 기본적으로 보시되 자, 5번을 묶어가는 것이 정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순위권의 변수로는 4번 엄강호의 가능성을 타진해 드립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2번, 5번 다 찌르기형입니다. 자, 엄강호가 여기서 같이 찌르면 체중이 무겁고 기교가 부족한 그런 전력이기 때문에 승산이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빨리 스타트를 끊어서 붙어 돌거나 휘감아 찌르는 그림인데 최근에 스타트감 굉장히 좋습니다. 0.08, 0.11, 그리고 지정훈련에서도 0. 초반대 굉장히 빠른 스타트를 끊어줬는데 물론 선회가 거칠죠. 투박하고 거칩니다. 매끄럽지 못합니다. 근데 이 전속으로 감는 이 전개가 통한다고 한다면 일단 잡힐 때 잡히더라도 1턴에서는 버텨줄 수 있다. 뭐 한 바퀴 정도만 버텨주면 순위권의 변수나 삼복승권에서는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돼서 변수나 배당을 노리시는 분들은 순위권에 이변을 노리는 배혜민 놓고 야 그냥 1, 2, 2로 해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엄강호의 이변 가능성 최소 3복승 변수로 놓으시면서 공략하는 작전을 보내드립니다. 일단은 인코스의 강세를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5번 반혜진하고 엄강호는 겨울주를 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해 보이는 수요일 구경주였습니다.